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이십팔 장 이 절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해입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다윗 역시 자기 생각에 빠져 사울을 피하기 위해 이스라엘의 숙적 블레셋으로 도망칩니다. 그곳에는 사울의 영향력이 미치지 않아 목숨은 부지할 수 있었지만 이스라엘의 적과 함께 있는 다윗의 마음은 불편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블레셋 아기스 왕에게 변두리 성읍 하나에 머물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하였고, 아기스 왕은 다윗에게 남방 지역인 시글락이라는 성읍에 있게 해주었습니다. 그곳에서 다윗은 아기스 왕을 속이고 이스라엘의 대적들을 소탕하는 일을 합니다. 그러나 어느 날 아기스 왕은 이스라엘과 전쟁을 벌일 때 다윗이 함께 싸워주기를 요청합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이냐 아니면 블레셋이냐 둘 중 하나를 위해 싸워야 하는 절체절명의 선택 앞에 서게 된 것입니다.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블레셋으로 피신한 다윗. 다윗이 혼자서 생각하였다. 이제 이러다가 내가 언젠가는 사울의 손에 붙잡혀 죽을 것이다. 살아나는 길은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망명하는 것뿐이다. 그러면 사울이 다시 나를 찾으려고 이스라엘의 온 땅을 뒤지다가 포기할 것이며 나는 그의 손에서 벗어나게 될 것이다. 그래서 다윗은 일어나서 자기를 따르는 부하 육백 명을 거느리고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넘어갔다. 그리하여 다윗은 가드에 있는 아기스에게로 가서 거처를 정하였다. 다윗과 그의 부하들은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살았는데 다윗이 거느린 두 아내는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인 아비가일이었다. 다윗이 가드로 도망갔다는 소식이 사울에게 전하여지니 그가 다시는 다윗을 찾지 않았다. 다윗은 이런 식으로 사울에게서 계속 도망다니다가는 결국 붙잡혀 죽게 될 것이라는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사울을 피해 블레셋 지역으로 도망가기로 결심합니다. 자신이 다른 나라로 망명하면 사울이 결국 포기하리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전에도 다윗은 블레셋으로 도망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살아남으려고 미친 척 했었습니다. 혼자서 생각했다는 말로 볼 때 다윗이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결정한 것입니다. 이는 다윗의 연약함을 드러내는 부분입니다. 다윗은 부하 육백 명을 거느리고 가드왕 아기스에게 의탁해 살았습니다. 다윗과 그의 군사들은 가족들을 이루어 살았는데 다윗에게도 아히노암이라는 첫째 여인과 아비가일이라는 둘째 여인이 있었습니다. 한편 사울은 다윗이 블레셋 땅 가드로 도망쳤다는 말을 듣고 다시는 다윗을 찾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블레셋의 편으로 돌아섰으니 이스라엘의 왕이 될 자격을 잃었다고 판단했을 것입니다.
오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시글락에서 다윗이 한 일. 다윗이 아기스에게 간청하였다. 임금님이 나를 좋게 보신다면 지방 성읍들 가운데서 하나를 나에게 주셔서 내가 그곳에 정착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종이 어떻게 감히 임금님과 함께 임금님이 계시는 도성에 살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자 아기스는 그날 당장 시글락을 다윗에게 주었다. 그래서 시글락이 이날까지 유다 왕들의 소유가 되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의 지역에서 거주한 기간은 일 년 넉 달이었다. 바로 그 기간에 다윗은 부하들을 거느리고 다니면서 그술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습격하곤 하였다. 그 사람들은 오래전부터 수르 광야와 이집트 국경선에 이르는 전 지역에서 살고 있었다. 다윗은 그들이 사는 지역을 칠 때에는 남녀를 가리지 않고 한 사람도 살려두지 않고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옷을 약탈하였다. 약탈물을 가지고 아기스에게로 돌아가면 아기스는 으레 그대들이 오늘은 어디를 습격하였소 하고 묻고, 그럴 때마다 다윗은 유다의 남쪽 지역을 털었다느니 여라므엘 족속의 남쪽 지역을 털었다느니 또는 겐 족속의 남쪽 지역을 털었다느니 하는 식으로 대답을 하곤 하였다. 다윗이 남녀를 가리지 않고 죽이고 가드로 데려가지 않은 것은 그들이 다윗의 정체를 알아 다윗이 그런 일을 하였다고 폭로할까봐 두려웠기 때문이다. 다윗은 블레셋 사람의 지역에 거주하는 동안 언제나 이런 식으로 처신하였다. 아기스는 다윗의 말만 믿고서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서 그토록 미움받을 짓을 하였으니 그가 영영 자기의 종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였다. 이제 다윗은 블레셋 가드로 넘어가 아기스 왕에게 자신이 머물 지방 성읍 하나를 요청합니다. 크신 임금님과 같은 성읍에서 자신이 살 자격이 없다는 겸손한 명분을 앞세웠습니다. 이에 아기스는 다윗에게 시글락을 주었고 일 년 사 개월을 그곳에서 머물게 됩니다. 다윗이 블레셋 왕의 봉신이 된 것입니다. 다윗은 시글락에 머무는 동안 그술 사람과 기르스 사람, 아말렉 사람을 습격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이 지역 사람들은 오랜 세월 이스라엘을 괴롭힌 민족들입니다. 이처럼 다윗은 비록 블레셋에 도망쳐 살고 있었지만 이스라엘에게 도움이 되는 전쟁을 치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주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사실을 잊지 않았던 것입니다. 한편 블레셋 아기스 왕은 다윗이 전리품을 가져올 때마다 자주 어디를 습격했는지 물었고, 그때마다 다윗은 유다 남쪽 지역이나 유다의 동맹국들 중 어느 곳을 털었다고 거짓 대답을 하곤 했습니다. 이는 다윗이 블레셋 왕의 명령을 따르는 척하며 이스라엘의 대적들을 상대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사실을 비밀로 하기 위해 전쟁을 치른 곳의 포로들을 가리지 않고 다 죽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이스라엘을 위하는 다윗의 정체를 블레셋 왕 아기스에게 알릴까봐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한편 아기스는 이스라엘의 동맹국을 친다고 생각해 다윗이 자신의 종노릇을 하고 있다고 착각했습니다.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이 절입니다. 이스라엘과 전쟁을 치르려는 아기스 왕. 그럴 즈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에 쳐들어가려고 모든 부대를 집결시켰다. 그러자 아기스가 다윗에게 말하였다. 귀관이 나와 함께 출정하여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을 줄 아오. 귀관은 부하들을 거느리고 직접 출정하시오. 다윗이 아기스에게 대답하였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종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임금님이 아시게 될 것입니다. 아기스가 다윗에게 말하였다. 좋소. 귀관을 나의 종신 경호대장으로 삼겠소. 어느 날 블레셋 아기스 왕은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기 위해 다윗을 불러 반드시 자기와 함께 전쟁에 참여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에 다윗은 아기스 왕의 일방적 통보를 받아들이고 전쟁에 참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때 다윗은 왕에게 조금은 모호한 답변을 합니다. 그러자 아기스 왕은 다윗을 자신의 경호대장으로 삼겠다고 말합니다. 드디어 다윗은 자기 동족 이스라엘을 상대로 싸워야 하는 위기가 찾아온 것입니다. 다윗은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만 했습니다. 여기서 다윗이 블레셋으로 도망친 것은 분명 다윗이 잘못한 일이고 다윗의 연약한 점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곳에서 이스라엘의 오랜 대적 블레셋의 무기와 전술, 문명들을 보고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이 시간들조차도 다윗이 왕이 되는 데 있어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누구신가? 하나님은 실수로 블레셋으로 도망친 다윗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다윗이 나가는 전쟁마다 이기게 하셨습니다. 그 전쟁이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적들과의 전쟁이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실수로 블레셋으로 갔지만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했기에 하나님이 도우신 것입니다. 내게 주어진 환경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을 찾아서 열심히 하는 것이 주님의 뜻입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인가? 사울의 지속적인 위협을 견디지 못한 다윗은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 생각으로 블레셋으로 도망치는 결정을 합니다. 적의 적은 동지이기에 다윗은 블레셋 아래에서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지만 또 다른 위기가 발생합니다. 믿음의 다윗도 이처럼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실수 뒤에도 하나님의 섭리는 여전히 작동합니다. 다윗은 그곳에서 블레셋의 모든 것을 파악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뒤에 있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어야 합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 다윗처럼 넘어질 때에도 주어진 조건에서 내게 주어진 사명을 다하겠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향한 마음만큼은 언제나 진심이 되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